자, 여기 보세요. <clears throat> 아주 이 말씀이 또 너무너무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될 중요한 말씀이야. 살아가면서 꼭 잊어버리지 않고 늘 생각해야 될 말씀인데, 굳게, 요걸 좀 더 정확하게 번역하면 이렇게 돼. 사랑하는 형제들아, 굳게 서서 흔들리지 말고 항상 주님의 일을 위해 자신을 드리라. 주님을 위해 일한 너희의 수고는 결코 헛되지 않는 것임을 기억하기 바란다. 다시 들어봐. 굳게 서서 흔들리지 말고 항상 주님의 일을 위해 자신을 드리라. 주님을 위해 일한 너희의 수고는 결코 헛되지 않는 것임을 기억하기 바란다. 주님을 위해 일한 수고는 결코 헛되지 않는 것이다. 자, 이 말씀. 여기 우리는 참 주목을 해야 되는데, 그러니까 자, 주님을 위한 일을 잘한다. 그러면 그렇게 하는 것만큼 하나님으로부터 참으로 복된 상급이 있을 것이다. 그 말이겠지? 그렇지? 그러면 우리가 다 하나님으로부터 더 사랑을 받고 상 받기를 원하는데, 그런데 그게 잘 안 되는 경우들이 있다고 말이야. 왜 그게 잘 안 되느냐? 굳게 서지 못하고 흔들린다고 말이야. 뭐에 굳게 서지 못하는 거야? 믿음과 말씀의 터 위에 굳게 서지 못하는 거야. 더 분명히 하면 예수 그리스도 위에 굳게 서지를 못하는 거야. 이건 또 무슨 말인가? 뿌리가 시원치가 않은 거야. 뿌리가. 그러니까 길가밭 교인, 돌짝밭 교인, 뭐 이런 사람이지. 뿌리가 견고하게 내려지지 못한 사람들. 이런 사람들은 굳게 설 수가 없어요. 웬만한 바람만 불면 그러니까 뿌리채로 뽑혀져서 나가 자빠지게 되는 거지. 그러니까 우리가 신앙의 뿌리, 이 신앙의 뿌리를 견고하게 해야 됩니다.
네.
우리가 또 형편과 처지가 어떻든지 간에 날마다 힘쓸 일이 뭐냐? 여러분들 잘못 생각하면 말이야, 그래도 돈 버는 일은 하루도 빼먹으면 안 돼. 직장에 지각했다고, 결근했다고 그런 사람 이리 나와봐 해가지고 내가 손바닥 때리고 벌금 물리는 일은 없잖아. 그지? 그런데도 절대로 그것 때문에 손바닥도 맞고 벌금도 물리게 하지 않는데도 직장에는 잘 나가요. 돈벌이는 열심히 해요.
그렇게 해야지. 예? 일하기 싫거든 먹지도 말라고 그랬으니까. 그러니까 우리는 늘 쉬지 않고 농땡이 부리지 말고 일을 해야 되는데, 그런데 말이지. 그런데 내 믿음의 뿌리를 든든하게 하는 것은 뒷전으로 밀어놓고 먹고 살기 위해서 또 뭐 성적 올리기 위해서 대부분의 시간을 쓰고 있다. 그래서 내 믿음의 뿌리는 깊어지지 못하고 점점 약해진다. 자, 이제 그렇게 되면 이제 흔들리는 일이 많아지는 거지. 응? 고민하는 일이 많이 생기고 근심 걱정할 일이 많아지고 또 회의감도 빠지게 되고 의심하게 되고 이제 이렇게 되는 거지. 에? 그러지 말라 이런 얘기야. 그러니까 그렇게 되지 않으려면 굳게 서라. 또 믿음의 뿌리를 든든히 내려라. 이제 우선 이거부터 하라는 거지. 그래서 우리는 날마다 무슨 일이 있어도 아무리 바빠도 말씀과 기도 생활로서 우리가 믿음의 뿌리를 든든히 내리는 일을 절대로 게을리하면 안 된단 말이에요.
아멘.
많은 교인들이요, 심지어 목사들까지도 이 경건 생활, 말씀을 읽고 묵상하고 기도하는 생활이 게을러지면서 믿음의 뿌리가 약해지는 거야. 자꾸 흔들리는 거야. 그러면서 딴 생각하고 딴짓하고 이렇게 되는 거야. 어? 그러니 이들이 무슨 좋은 열매를 맺을 수가 있겠어요? 또 그러니 이들이 무슨 좋은 상을 받겠어요? 이렇게 생활하는 사람들이 많단 말이야. 그러니까 우리 그렇게 하면 안 돼요. 알았어요?
네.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께 더 큰 사랑을 받고 상을 받아야 되겠지요? 그렇지요?
네.
내가 전에 늘 말했잖아. 예수도 모르고 살면서 성경도 안 지키고 살면서 부자 된다, 뭐 지위를 얻는다, 뭐 좋은 학교 다니게 된다. 그게 복이 아니란 말이지. 하나님이 주시는 복이 아니에요. 그거는 도둑질하는 것이라. 불의를 행하며 형통하는 것이다. 그들은 반드시 때가 되면 그 잘못한 것만 반드시 벌을 받게 돼 있어요. 우리는 따라합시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 하나님께서 주시는 상, 이걸 기대하고 살아야 되는 거야.
아멘.
단돈 몇 푼이라도 하나님이 주시는 복, 작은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복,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상, 이걸 받고 살아야 되는 거야. 이건 절대로 헛되지 않습니다.
아멘.
그 자자손손에게 유익이 될 뿐만 아니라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에게도 은혜와 복을 끼쳐요.
아멘. 아멘.
알았어요?
네.
그런 거야. 그런데 우리가 그렇게 하나님께로부터 더 많은 복을 받고 상을 받아야 되겠는데, 그렇게 되려면은 이제 그 앞에 나오는 말대로 주님을 위한 일, 이런 표현 다 같이 주님을 위한 일, 주님을 위한 일을 잘해야 된다고 말이야.
아멘.
어? 그러니까 주님이 기뻐하실 일, 주님이 영광 받으실 일, 이런 일을 잘해야 된다고 말이야.
그걸 얼마나 잘하느냐? 그만큼 하나님께로부터 상을 받고 복을 받아요. 자, 그런데 그 주님의 일을 잘하려면은 믿음의 뿌리가 든든해야 된다 이거야. 그 다음에 흔들림이 없어야 된다고 그거야. 그 쩍하면 또 뭐 의심하고 뭐 고민하고 이걸 해야 되나 하지 말아야 되나. 하나님이 너 이거 좀 해라 그랬는데도 이거 해야 되나 하지 말아야 되나, 이거 내가 해봤지만 이거 손해만 보는 것 같아, 뭐 이런 거, 이런 짓들을 하지 말아야 된다 이거야. 그러니까 믿음의 뿌리가 든든하지 못해가지고 자꾸 의심이 생기고 고민이 생기고 근심 걱정이 생기고, 이제 이런 사람들은 주님을 위한 일을 제대로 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 이걸 제대로 못하니까 주님께서 주시는 상과 복을 제대로 받을 수가 없는 거지. 그래서 많은 교인들이 말이지 20년, 30년, 50년 교회 생활을 열심히 했어요. 뭐 권사 노릇도 하고 장로 노릇도 하고 심지어 목사 일도 하고. 그런데 이게 어떻게 된 건지 나이가 들어가면서 그 사람이 영과 육이 참으로 평안하고 아까 말했듯이 기쁨과 감사가 늘 넘치고 누가 봐도 아, 저 사람 하나님께서 사랑해 주시는 사람이로구나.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구나. 저 사람의 수고가 절대로 헛되지 않구나. 이걸 보게 돼야 되는데 오히려 그렇지 않은 사람들이 있어요. 이건 나이가 들어가면서 노망이나 들고 말이야. 그리고 또 뭐야, 뭐 전에는 일을 뭐 열심히 한 것 같은데 지금은 게으름이나 피고 앉았고 비판이나 하고 앉았고 또 뭐야, 열매 같은 열매를 도무지 못 맺는 거야. 그리고 자신과 자식들이 하나님께 복을 받고 상 받는 일이 없어. 늘 그 집안이 바람 잘 날 없고 괴롭고 속상한 일이 생기고 이 자식놈들이 이거 신앙생활 똑바로 하는 사람도 없고 이런 일이 벌어진다 이거야. 그 사람이 지금 그동안 몇십 년 신앙생활 한 것이 이게 제대로 한 거냐 말이지. 제대로 했으면 그렇게 될 리가 없지요. 하나님의 판단은 절대로 잘못될 리가 없어. 하나님은 심은 대로 거두게 하시고 행한 대로 정확하게 갚아줍니다.
아멘.
다른 사람 아무도 안 알아줘도. 알겠지요? 그런 거야. 근데 왜 그 꼴이 됐느냐? 믿음의 뿌리가 약해져 버려가지고 뿌리채로 자빠져 버리든지 자꾸 흔들거린단 말이야. 의심하고 고민에 빠지고 할까 말까 할까 말까 해야 시간 다 지나가 버리고 뭘 제대로 하지를 못하는 거지. 또 쩍하면 불의와 타협해 버리고 하나님을 실망시키고 이렇게 되는 거지. 그러니까 하나님께 뭐 상을 받고 복을 받기커녕 벌을 받아야 돼. 벌을. 그래서 그 자신과 자손들이 결코 행복한 인생을 못 사는 거지. 이런 교인들이 많단 말이에요. 알았어요?
네.
자, 그런데 또 우리가 이제 믿음의 뿌리를 든든히 해야 되겠다. 이제 그런 거 여러분이 그거부터 우선 열심히 해야 된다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이걸 잘 해야 되는 거야. 자, 뭘 성경을 읽고 들으면서 뭘 하나 탁 깨달았잖아. 어? 아, 그건 하나님의 말씀이 그렇게 하라는 거로구나. 뭘 탁 깨달았잖아. 하여간 한 번 깨달아 알았으면은 그걸 놓치지 말아야 돼. 잊어버리지 말라고. 그래서 마음판에 새기라 이런 말이 나오는 거야. 내 마음판에 새기는 거야. 다른 건 다 잊어버려도, 응? 나처럼 이 제자들의 이름도 아주 다 못 외워가지고 쩔쩔매고 말이야. 너희들은 그러진 마이? 예. 잘 알아야지 서로 이름을. 너 이름 뭐야 이렇게 물어보면 얼마나 무안하냐. 내가 그 짓을 하고 있어요. 그런데 뭐 세상 건 다 잊어버려도 말이야, 하나님의 말씀 뭐 하나 깨달았단 말이야. 이거는 탁 새겨져야 돼.
아멘.
이거 잊어버리면 안 돼.
아멘.
그리고 저 딱 믿고 받아들이고 그대로 하는 거야.
아멘.
어? 한번 뭘 깨달았다? 그럼 당장 그대로 실천해 나가는 거. 꾸준히 해 나가는 거야. 무슨 일이 벌어져도 의심하지 말고. 응? 이런 걸 배워야 된다. 알아들었지?
네.
근데 그게 또 잘 안 된다? 그러면 기도해야지 뭐. 별 수 없지. 하나님, 나도 뭘 하나 깨달았으면 이거 잊어버리지 않고 꾸준히 할 수 있게끔 좀 도와주세요. 이 기도하란 말이야. 근데 그런 걸 너무 못해, 이 사람들이. 교인들이 가만 보면. 그 많은 말씀을 듣고도 다 잊어버리는 거야. 그냥 이전처럼 그냥 그냥 살아가 버려. 어? 무질서하게 살고 무책임하게 살고 불충하고 불순종하고 이러면서 사는 거야. 그러니 늘 사는 게 그 모양 그 꼴이 되는 거지. 하나님은 절대로 실수하지 않아요. 내가 자꾸 얘기하는데 이제 10년 20년 지나가면 여러분 각자가 그동안 어떻게 신앙생활을 했는지 그대로 드러난다고. 그 결과가 이제 여러분의 그동안의 삶이 어떤 건지를 그대로 드러낸다고. 알아들었어요? 그러니까 정신 차리고 신앙생활하란 말이야. 그러니까 뭐 하나 깨달았다, 뭐 하나 배웠다 그러면 당장 실천하는 거야. 이 다음에 해야지 그러지 말고. 어? 근데 잘 안 돼. 그럴 땐 뭐 하라고? 기도하란 말이야. 아니 그런 기도를 얼마나 하나님이 기쁘게 들어주시겠냐. 하나님 나 이렇게 이렇게 하라는 말씀을 깨달았습니다. 아, 내가 열심히 하려고 하는데 이 게을러 터진 놈이 이거 잘 못합니다. 하나님 좀 도와주세요. 아, 그 기도를 하는데 왜 하나님이 안 도와주겠냐고. 근데 뭘 가르쳐 줬는데도 자꾸 까먹어버리고 도무지 실행하지 못한다. 그러니까 이 사람은 개인적인 결점만 있는 게 아니라 기도도 안 하는 놈이라는 거지. 기도도. 아주 나쁜 사람이지. 게으르고 악한 놈이지. 왜 기도를 안 하냐 말이야. 기도하면 될 텐데. 잘 들었냐?
네.
다음에 주님의 일이라는 거. 주님의 일이 뭐야? 우선은 나 자신부터 말씀을 똑바로 지키는 거야. 내게 주신 사명, 그거 열심히 수행하는 거야. 자, 성도들 참말로 사랑하는 거야. 절대로 미워하거나 배신하지 말고. 뭐 성도들을 배신했다? 어느 날 갑자기 온다 간다 말도 없이 어디로 사라져버렸다? 그건 불신앙자들이야. 또는 완전히 주님을 배신하는 시험에 빠진 자들. 예, 절대로 그런 짓 하면 안 됩니다. 알겠어요?
네.
그런 사람들을 하나님이 귀하게 쓰는 법이 없어. 절대로. 그 다음에 주님이 가장 원하시는 일이 뭐겠어요? 복음 전파, 영혼구원이지. 그걸 지상명령이라고 한단 말이야. 최고로 높은 명령이다. 근데 그 최고로 높은 명령은 무시해버리고, 주일 지키라고 그랬지, 주일 지켜야 돼. 11조 내라고 그랬지, 11조 내고, 또 뭐 거짓말하지 말라고 그랬지, 거짓말 안 하고. 그것만 열심히 한단 말이야. 근데 정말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은 안 한다. 이거는 지금 결코 지혜로운 교인이 아닌 거지. 그런 어리석은 교인이 되면 또 안 되는 거야. 우리는 아무리 힘들어도 내 형편과 처지가 어떻든지 간에 전도를 우선순위에 두고 지금 내가 할 수 있는 것부터 시작해서 전도를 해야 되는 거예요.
아멘.
우선 내 집안 식구들 가까이에서부터 전도해가지고 점점 더 멀리까지 가서 전도해야 되는 거야.
아멘.
알아들었어요?
네.
근데 이제 또 이런 사람이 있어요. 아이고, 멀리까지 외국까지 가서 전도하려면 돈이 있어야 되는데 난 돈이 없어. 난 그래서 못해. 이런 한심한 사람 같으니라고. 아니, 내가 주님이 제일 기뻐하시는 일을 하려고 먼 데까지 외국에까지 가서 전도하려고 그런다. 그 하나님, 나 좀 이 여행 경비 좀 마련하게 해주세요. 그건 나 혼자 잘 먹고 잘 살라고 달래는 게 아니잖아. 주님의 지상명령을 수행하겠다고 땅끝까지 가서 복음을 전하라고 하셨으니까 내가 그것도 순종하겠다고. 그래서 나 좀 이 경비 좀 마련하게 해주세요. 기도하는데, 아니 전지전능하신 하나님, 모든 걸 소유하신 하나님이 그거 안 이루어 주시겠냐 말이야. 그렇게 믿음이 없어? 그 믿음이 없으니까 못하는 거지 돈이 없어서 못하는 게 아니라고요. 알았어요? 아, 난 직장 생활해야 되기 때문에, 난 사업해야 때문에 나는 멀리 가서 전도 못해. 이것도 또 똑같은 사람이야. 에? 시간 그냥 뚝 잘라내가지고 가게 문 탁 닫고라도 가서 한다. 나머지는 하나님 그저 알아서 하십시오. 응? 그냥 굶게 하시면 굶는 것이고, 더 먹게 하시면 감사하게 더 먹을 것이고, 나는 주님의 명령부터 수행하겠나이다. 이러고 하는 그 믿음이 없으니까 못하는 거지. 그런데 믿음으로 해봐. 절대로 입에 풀칠하지 않게 해준다. 풀칠? 거미줄. 입에 거미줄 치지 않게 한다고. 알아들었냐 말이야? 일을 열심히 하는 소에게 망을 씌우지 말라 그랬어. 어?
하나님이 그렇게 명령하시고는 일 열심히 하는 여러분들에게 망을 씌우고 내버려 두겠냐? 그럴 리가 없지. 정말로 물질의 자유와, 따라하자. 물질의 자유와 시간의 자유와 사람의 자유와, 이걸 정말 누리고 싶습니까? 그럼 전도꾼이 되라고. 근데 전도꾼이 되라는 말이 뭐냐면 자기 입속 차리면서 전도하고 자기 뭐 이름 날리는 그런 식으로가 아니라 정직하게 전도하란 말이야. 열심히 정직하게 전도하면은 그런 사람이 별로 없어요, 이 세상에. 다 그저 자기 배가 신이고 그저 자기 새끼가 주님보다 더 중요하고, 그저 돈 몇 푼밖에 벌 수 없는 재주밖에 없는 놈이 뭘 대단한 기업이나 하는 것처럼, 에? 가게 문 탁 닫고 나가서 전도 못한다. 믿음이 없어요. 그런 사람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아. 아, 내가 비록 돈 버는 재주 없지만, 나 지식도 별로 없지만, 나 재주도 없지만은 주님의 지상명령을 수행하겠습니다. 하나님, 나요, 나도 worship 댄스 좀 할 수 있게 해주세요. 나 목소리 좀 제대로 나오게 해주세요. 나에게도 영감을 주셔서 내가 그래도 명색이 간사인데 그 있으나마나 놈이 아니라 내가 맡은 일을 좀 멋있게 해낼 수 있게 도와주세요. 아, 이러면서 기도하면서 나가는 거야. 예수 확실히 믿고 기도하는 사람의 기도는 헛될 수도 있다 그랬잖아요. 아니지? 그럼 근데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는 일을 지금 열심히 하겠다고 하면서, 그것도 전도하는 일을 열심히 하겠다고 하면서 재능이 부족하니 재능 주세요. 말재주가 없으니까 말재주 좀 주세요. 건강이 시원치 않으니 건강 주세요. 물질이 부족하니 물질 좀 주세요. 아니, 그걸 왜 안 들어주시겠냐 이 말이야. 하나님이. 해보지도 않고 지레 그냥 그 겁을 먹고서 탁 주저앉아 버린단 말이야. 이런 한심한 사람들. 그러니까 못하는 거야. 뭐 환경이 어때서 못하고 뭐가 어때서 못하고 허튼 소리들 하지 말란 말이지. 자, 근데 주님의 일을 위해서 자신을 드리라 그랬어요. 그냥 돈 좀 드려라, 시간 좀 바쳐라, 정성 바쳐라 이 정도가 아니라 자신을 드려라 그랬단 말이야. 아주 중요한 말씀이에요. 자, 성막에 이제 성소 안에 딱 들어가면은 우선 맨 왼쪽에 금등대가 있습니다. 그 금등대가 24시간 뭘 비추고 있어요? 뭘 비추느냐? 진설병상을 비추고 있어요. 무교병, 12개 있는 무교병이 황금 식탁에 놓여있는 진설병을 딱 비추고 있다고 말이야. 우선 그건 예수 그리스도를 의미하는 거야. 그런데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확실하게 믿으면 우리도 예수님과 같은 사람이 되어야 되는 거지.
우리가 예수를 확실하게 믿으면 우리가 금등대가 되는 것이고, 우리가 진설병이 되는 것이고 금향단이 되는 겁니다. 알았어요? 근데 말이야, 그 진설병, 무교병, 누룩 없는 빵. 자, 이건 말이야 중요한 말이 나옵니다. 고운 가루로 만들어라. 고운 가루. 아주 그냥 뭐 여기 조그만 알맹이가 있으면 안 돼. 밀가루처럼 고운 가루로 만들어라. 그래가지고 이걸 기름으로 해가지고서 이걸 구워라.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러니까 뭐 기름으로 구워라. 이건 시간이 이제 기니까 그건 놔두고 고운 가루가 돼야 돼 우선. 진설병, 누룩 없는 빵이 되려면은 철저하게 깨지고 부서지는 아주 고운 가루가 돼야 돼 우선. 예수님이 말이야, 하나님이신 분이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셨다. 그리고 우리를 대신해서 십자가에 죽으셨다. 그 예수님은 철저하게 으깨지고 깨지고 낮아진 거지. 그래가지고 그의 그 대속의 은총으로 우리가 모든 죄를 사함받고 구원을 얻게 됐단 말이야. 우리도 이제 그렇게 돼야 되는 거야. 너를 부인하라. 네 십자가를 지고 나를 쫓으라. 이게 이제 그 똑같은 말이 되는데, 자, 이제 내 안에 있던 모든 게 다 으깨지고 부서져야 돼. 알았어요? 그래서 그죠? 하나님이 쓰실 만한 것만 딱 남아야 돼. 다 부서져 없어져야 돼. 이건 또 뭘 의미하느냐 하면 우리 자신이 철저하게 예수님처럼 따라합시다. 헌신과 희생. 이걸 얘기하는 거야. 이걸 철저하게 예수님처럼 헌신하고 희생을 해야 되는 거야. 뭘 위해서? 주님의 일을 위해서. 주님과 같은 일을 감당하기 위해서. 그래서 말이야, 우리가 주님의 일을 제대로 할 수 있으려면은 이렇게 철저하게 깨지고 변화되고 치료되고 성숙되는 사람이 돼야 돼. 이게 안 되니까 못하는 거예요. 아직도 자기가 살아있단 말이야. 아직도 헛된 욕심들, 헛된 허영심들, 또 자기중심주의, 이기주의, 물질주의, 또 뭐 쾌락주의, 인본주의 이런 게 꽉 차 있단 말이야. 이게 그냥 완전히 바스라져 버려야 되는 거지. 그래가지고 남을 것만 딱 남아야 돼. 하나님이 쓰실 것만 딱 남아야 돼. 그래야 말씀부터 제대로 지키고 사명을 제대로 수행할 수가 있어요. 잘 들었어요?
네.
그런 거야. 근데 말이에요, 어떤 사람은요, 신앙생활을 힘들게 힘들게 하는 사람들이 있어. 어떤 사람은 참 편안하게 신앙생활을 하는 사람들이 있고. 그건 뭔 줄 알아? 깨지고 부서지고 변화되고 치료되지 못한 사람들은 그것 때문에 힘들어지는 거야. 마치 이제 지금 이렇게 내가 걸어간단 말이에요. 걸어가는데 뭐가 주렁주렁 매달려 있는 거야. 그러니까 주렁주렁 매달려 있으니 걸어갈 때 이게 매끈하게 걸어가기가 힘들겠지요? 그렇지요?
네.
이걸 다 잘라버리면 어떻게 되는 거야? 아주 그냥 아주 가볍게 걸어갈 수 있겠지요?
네.
그거 똑같은 거야. 내가 하나님 앞에서 버릴 거 버리고 깨질 거 깨지고 치료될 거 치료되면은 신앙생활이 아주 즐겁고 기뻐요. 근데 이게 안 된 사람들은 힘들어지는 거야.
아멘.
알아서 예배하는 것도 힘들고 기도하는 것도 힘들고 전도하는 건 더 힘들고, 어?
네.
지금 그런 사람들 많지 지금. 정신 차리라고. 어? 그게 그렇게 되질 않아. 오히려 기쁘고 즐거워진다니까요.
아멘.
왜 또 그게 기쁘고 즐거워지느냐 하면 말이야, 이거 잘라버릴 거 다 잘라버리고 그냥 그야말로 가루가 돼가지고서 온전히 나 자신을 주께, 주를 위해서 드리고 이제 이러고 살았더니, 하나님이 나를 책임지고 돌봐주시는 거야. 어? 구하지 않아도 이거 다 채워주시는 거야. 그야말로 먹을 것, 입을 것, 쓸 것 걱정하지도 않게 해주시는 거야. 내 하는 일이 절대로 헛된 일이 없는 거야. 나처럼 못하는 사람들이 나에게 뭐 화를 낸다. 그러면 그들이 수치를 당하는 거야. 또 나처럼 하지 못하는 사람들이 괜히 날 미워하면서 나를 괴롭힌다. 그들은 멸망을 하게 되는 거야. 심지어 나를 때린다. 가루가 돼버리는 거야. 가루가 되게 만들어버리겠다. 이런 말씀이 나와. 자, 이제 그러면서 야, 정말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구나. 하나님이 나 같은 사람도 참으로 기뻐하고 사랑하시고 이렇게 시시때때로 하나님의 권능의 도구로 써주시는구나. 이걸 늘 체험하게 되는 거야. 그건 세상에 어디서도 그런 건 맛볼 수가 없어. 그래서 다 같이 신령한 기쁨과 즐거움, 이걸 누리고 산다니까요.
기쁨과 즐거움. 아멘.
어? 이걸 전혀 못 누리고 사니까 무슨 뭐 테레비를 켜가지고도 그 무슨 히히하 거리는 쓰잘데없는 거 하나 켜고 보고 가지. 코미디나 켜고 보고 앉았고. 어? 아이고 불쌍해. 그러느라고 시간 다 보내버리고. 교양 보려면 좀 교양 프로그램을 좀 봐. 뭐 이렇게 좀 공부가 좀 되는 거. 어? 내가 모르는 거 좀 배울 게 뭐가 있나. 그런 걸 보려면 볼 것이지. 히히하 그리고 쓸데도 없는 거. 어? 요리 프로그램은 그거 왜 맨날 보냐? 그거 다 해먹고 살 수도 없으면서. 어?
그래서 지금 된장찌개나 잘 끓여. 김치찌개나 잘 끓이고. 그것도 잘 못하는 놈들이 뭘 요리는 뭐 열심히 배워가지고 뭐 같다는 거야. 시간만 버리고. 그래서 자, 어제 최종적으로는 이거야. 야, 내가 이제 한 몇십 년 살다가 죽을 텐데 그냥 살다가 죽어서는 안 되겠고, 그래도 하나님으로부터 더 큰 사랑도 받고 더 큰 복을 좀 받아야 되겠다. 이걸 또 축복으로 자식들에게 물려줘야 되겠다. 이렇게 돼야 됩니다. 알았지요? 저기 저 소원이 같은 놈들 얼마나 귀엽냐. 근데 어미애비가 말이야, 하나님 앞에서 잘해가지고 하나님의 축복을 쫙 물려줘야 되는 거야. 그러니까 두고두고, 아, 우리 아버지 덕분에, 아, 우리 어머니 덕분에 난 이렇게 특혜를 누리고 있는구나. 이게 돼야 되는 거야. 알아들었지?